자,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가만히 한번 눈을 감고 지난날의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시간과 경험은 과연 무엇이었는지 곰곰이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즐겁고 행복했던 기억도 물론 떠올랐지만은 그거보다는 어렵고 힘들었던 시기에 어떻게든 좀 살아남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던 장면이 강하게 생각이 났는데요. 그러니까 나의 한계를 극복하려고 노력했던 기억이나 뭐 특출난 재능도 없고 능력도 없었지만은 뭐든지 한번 잘해보고 싶은 마음에 실수를 계속 반복하고 깨진 경험 그런 건데, 이런 경험들이 강하게 내 마음속에 자리가 잡은 이유는 내가 뭔가를 열심히 노력해서 어떤 지점까지 가기 위해서 내가 했던 구체적인 경험과 노력들은 앞으로도 내가 뭘 하든 열심히 노력하면은 그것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게 되는 자신감이 생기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전 최근에 어떤 꿈이 하나 생겨서 열심히 영어 공부를 다시 하고 있는데요. 바로 동시통역사입니다. 미국에서 살다 왔기 때문에 영어도 의사소통에는 문제가 없지만은 이렇게 전문적으로 통역하는 것은 또 다른 레벨의 영역의 문제라서 요즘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왜냐? 저는 지금도 인생을 더 다른 레벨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었고 나중에 제가 환갑이 넘었을 때 나의 40대 중반 시절에는 얼마나 치열하게 고군분투를 하면서 지냈는지 돌이켜봤을 때 전혀 후회가 없고 싶었거든요. 자, 오늘의 컨텐츠는 다양한 기업의 브랜드 마케팅 자문과 핵심 인재 양성을 맡고 있는 주식회사 턴어라운드의 대표 강민호님의 저서 어나더레벨의 내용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꾸며봤습니다. 저는 이 책에서 가장 많은 공감을 했고 감명받았던 1장 왜 누구나 성공하지 못하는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기개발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마 이 말을 지겹도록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간절하게 원하면 이루어진다. 뭐 생생하게 꿈을 꾸면 이루어진다, 이런 말 있잖아요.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불리는 자기개발의 거의 바이블 같은 문장인데, 자, 여러분들은 이 말에 대해서 솔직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그게 사실일까라고 생각하시나요? 결론부터 말하면 개뻥입니다. 간절하게 원하고 생생하게 꿈을 꿔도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떤 원하는 것을 이루는 데 있어서 필요한 잠재력은 누구에게나 있지만 그 힘을 능동적으로 발휘할 의지력은 극히 일부의 사람들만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에게 의지력이 없는 것을 잠재력의 한계로 착각하기 때문에 원하는 것을 가질 가능성이 없어지는 거라고 이 책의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눈앞에서의 쉽고 편안함을 표방하는 것들은 대부분 나쁜 결과가 나오거든요. 제가 알기 쉽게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무언가를 간절하게 원해서 실제로 그것을 이룬 경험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고등학교 1학년 때 일입니다. 전 중학교 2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헬스클럽을 다니기 시작했었어요. 왜냐면 그때 제가 키는 컸는데 몸이 너무 말라서 강해지고 싶고 강해 보이고 싶은 그런 욕망이 너무 많아서 이 집 앞에 있는 헬스클럽을 끊고 다니기 시작했는데, 근데 문제는 이건 뭐 한 달을 열심히 다니고 3개월이 지나도 이 몸에 아무런 변화가 안 생기는 거야. 몸이 조금이라도 좋아지는 그런 것도 없고 아예 몸에 근육이 안 붙으니까 매일매일 가던 것을 일주일에 3번으로 줄게 되고 3번에서 1번, 나중에는 2주에 한두 번 갈까 말까, 그런 식으로 헬스장을 가는 둥 마는 둥 하면서 지내고 있다가 고1 때 우연하게 가요 톱10이라는 공개 방송을 보러 갔었어요. 이렇게 맨 앞자리에서 보고 있었는데 그때 구준엽과 강원래의 클론이라는 남성 듀오 신인이 막 데뷔를 해서 무대를 막 보여주고 있는데 그때 구준엽을 보고 너무 큰 충격을 받은 거예요. 머리를 빡빡 민 잘생긴 근육질 남자가 춤을 추면서 옷을 찢고 가슴 근육을 보여주는데, 와, 저는 그때 너무 멋있어서 미쳐버린 줄 알았어요.
전 그 당시에 춤을 너무 좋아해서 춤 좋아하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연습도 하고 대회도 나가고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이 클론의 구준엽이 옷을 찢고 춤을 출 때 여자아이들이 비명을 지르는 모습을 보고 아, 저거다. 나의 목표는 구준엽의 몸매이다. 내가 구준엽의 몸매가 되어서 춤을 추었을 때 여자아이들이 나를 보면서 환호하고 소리 지르고 그런 모습을 상상하니까 미치겠더라고요. 막 짜릿해가지고. 자, 그때부터 일주일에 한번 나갈까 말까 했던 헬스클럽을 매일매일 나가게 돼요. 매일매일. 당장 구준엽이 옷을 벗고 있는 브로마이드 사진을 사서 그 헬스클럽 관장님한테 보여줬어요. 관장님, 저 이 몸 되려면은 어떤 운동을 얼만큼 해야 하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야, 너 이 몸 되고 싶어? 미친 듯이 내가 하라고 하는 대로만 해. 그리고 내가 먹으라는 것만 먹어. 최소 2, 3년은 진짜 죽어라고 해야 돼. 그래야 저런 느낌이 나. 그때 제가 뭐라고 했냐면은 2, 3년을 미친 듯이 해야 한다고요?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좀 빠른 길은 없나요? 그때 그 관장님이 해준 이야기가, 아, 이 새끼 이거 정신이 썩어 빠졌네. 야, 넌 세상에 그렇게 만만한 줄 아냐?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해줬던 이야기가 지금도 제 가슴에 박혀있는데, 야, 쉽고 빠르게 얻는 건 다 사기야. 반드시 기억해 너. 쉽게 얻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살면서. 제가 그 어린 시절에 그 관장님을 알게 되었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는 게 저의 인생에 있어서 엄청난 행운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기껏 고1밖에 안 된 애송이한테 그렇게까지 삶의 진리를 이야기해줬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 그날부터 열심히 헬스를 하기 시작했고 닭가슴살 열심히 먹으면서 내 방에 구준엽 브로마이드 사진을 붙여놓고 매일매일 보면서 나도 빨리 저런 몸매가 되어야지 그런 생각을 매일매일 하면서 학교 끝나고 바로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운동 끝나고 나와서 또 집에 와서 저녁 먹고 또 헬스클럽 가고 하루에 두 번씩 다니면서 매일매일 토 나올 정도로 열심히 운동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미친 듯이 운동을 해도 6개월 동안은 아무 변화가 없었어요. 약간 좋아진 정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열심히 했던 이유는 관장님이 최소 2, 3년은 열심히 해야 저런 느낌이 날 수 있다라고 한 게 있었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매일매일 했어요. 그냥 학교에서도 쉬는 시간 때마다 철봉 가서 턱걸이하고 푸시업하고, 그렇게 운동하는 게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웠는데, 근데 고2가 되었을 때는 같은 학교 친구들, 선배들, 선생님들 다 저만 지나가면은 오, 가빠 하면서 다 만져보기 시작했고, 제가 고3 되었을 때는 과장 전혀 없이 구준엽보다 더 좋았으면 더 좋았지 안 좋은 느낌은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고등학생들은 술, 담배도 많이 하던 시기였는데 저는 몸을 만들기 위해서 술, 담배 일절 안 했었고, 식단도 단 거 짠 거 안 먹고 견과류나 닭가슴살 위주로 먹으면서 정말 몸을 만드는 데 진심이었기에 빠른 시간 안에 그런 좋은 몸을 가지게 되었어요. 고등학교 3학년 때 그런 몸을 가지게 되니까 나의 인생에 엄청난 커다란 변화가 생겼는데, 일단은 성격이 변했어요. 저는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성격이 내향적이고 순한 성격인데 몸이 커지니까 어디를 가도 겁이 안 나는 거죠. 뭐 학교에서든 길거리에서든 누가 나 쳐다보면은 왜 쳐다보는 거야 라면서 기분이 나빴다면은, 근데 이제는 아, 내 몸이 좋아서 쳐다보나 라면서 긍정적으로 생각이 바뀌고, 근데 그것보다 엄청나게 큰 변화는 인생의 멋진 진리를 몸소 깨닫게 된 거죠. 관장님이 말씀하셨던 쉽고 빠르게 얻는다고 하는 건 다 사기다. 쉽게 얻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은 완벽하게 완성은 안 되더라도 어떤 근사치 정도까지는 갈 수 있다. 무조건. 제가 고등학교 때 운동을 하면서 그걸 깨닫게 된 게 정말 나의 인생에 있어서 돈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가치가 있던 시기가 아니었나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럼 다시 이야기를 처음으로 돌려서 흔히 말하는 끌어당김의 법칙, 간절하게 원하고 생생하게 상상하면 이루어진다. 내가 구준엽의 몸매가 되고 싶은데 헬스클럽에서 운동도 안 하고 매일매일 방에 틀어박혀서 구준엽의 사진만 열심히 보면서 상상 훈련만 하고 나는 몸짱이 된다. 나는 근육질의 몸매가 된다. 나는 구준엽의 몸을 가지게 된다라는 말만 계속 소리내서 반복을 하고 종이 계속 100번, 1000번 써봤자 나는 구준엽 같은 몸을 가질 수 있을까요? 택도 없죠. 아니, 택도 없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될 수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단단하게 오해를 하고 잘못 사용하고 있는 게 바로 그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간절하게 바라고 생생하게 상상하고 종이 그것을 100번, 1000번 쓰고 소리내서 말을 하는 그 방법 자체가 좀 단순하고 쉽다 보니까 이런 편안한 과정만 반복하게 되면은 이것이 이루어진다라고 착각을 하고 스스로 가스라이팅을 하는 분들이 정말 많다고 느껴집니다. 자, 이 책의 29페이지에 있는 한 문구를 읽어드릴게요. 우리 안에 감추어진 잠재력의 힘은 편안함과 익숙함을 향한 능동적 저항을 통해 발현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쉽고 빠른 길은 없습니다. 그저 바른 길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그리고 바른 길은 적당한 꼼수로 열리지 않습니다. 그 때문에 당장 눈앞에서의 쉽고 편안함을 표방하는 것들은 대부분 나쁜 최후와 연결됩니다. 반대로 고통과 어려움을 극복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것들은 좋은 결말을 향하죠. 빠른 길이 아니라 바른 길, 꼼수가 아닌 정수의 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동안 수많은 자기계발서 책들을 읽어봤는데요. 그 모든 책들의 핵심 내용을 꿰뚫는 말이 방금 제가 낭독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수중에 나와 있는 수많은 책, 강연, 컨텐츠들은 정말 많은 사람들을 속이고 있어요. 자, 몇 개월 만에 누구나 몸짱 되기, 몇 개월 만에 누구나 영어 마스터하기, 1년 만에 월 몇천 찍는 법, 몇 년 만에 연봉 10억 만든 비결, 직장 그만두고 1년 만에 경제적 자유를 얻은 방법. 그 세상에 어떤 일이든 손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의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러면 누구나 이런 질문을 하실 텐데요. 그래서 끌어당김의 법칙은 사기인가요? 이 끌어당김의 법칙은 사기도 아니고 속임수도 아니에요. 그냥 잘못 해석하고 있는 게 문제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계속 상상하고 생각하고 소리내서 말하고 글로 쓰라는 것은 나의 잠재의식을 깨우기 위한 도구일 뿐인 건데, 그러니까 그저 그것만이 전부인 줄 알고 그저 원하는 것만 기계적으로 반복하고 쓰고 말하고만 하면은 이건 완벽한 시간 낭비일 뿐인 거죠. 그러니까 나는 몸짱이 돼야지 구준엽처럼 될 거야 라고 상상하고 소리내는 것은 실제로 내가 구준엽 같은 몸을 이미 가지게 되었다라고 뇌를 착각시키기 위해서 하는 행동인데, 자, 이렇게 적극적으로 뇌를 속으로 생생하게 상상하려면은 반드시 하나 더 필요한 게 있죠. 자, 이 책의 39페이지에 있는 문구입니다. 자, 만약에 어떤 일을 하려는 사람이 자신이 하고자 하는 분야에서 해야 할 일과 그 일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정확히 모른다면 과연 구체적인 상상이 가능할까요? 자신이 원하는 대상에 대한 지식과 경험이 없이 막연하게 그것을 원하기만 한다면 그 욕망은 허무하고 무기력한 탐욕에 불과할 것입니다. 자, 원하는 거 100번 쓰고 말하고 반복하고 다 좋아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자기가 원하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공부하고 학습하고 이것을 이루기 위한 연습과 훈련을 반복해야 되는 건데, 구준엽의 몸이 되기 위해서 헬스장에서 체계적으로 열심히 운동하고 식단 짜고 술 담배도 안 하는 거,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 영어를 잘하기 위한 방법들, 매일매일 영어를 소리내서 읽고 듣고 연습하는 걸 반복하는 행동. 끌어당김의 법칙이 실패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되고 싶은 믿음과 행동 사이의 격차.
그게 우리를 좌절시키는 거죠. 10대 때 나의 원하는 것을 얻는 과정을 겪어봤기에 20대가 되어서도 사진작가가 되기 위해 무작정 미국으로 건너갔었고, 제가 30대 중반에 늦은 나이에 목수반장이 되고 싶어서 무작정 시작해서 5년 만에 목수반장이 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고, 또 40대가 되어서도 무작정 100만 유튜버가 되고 싶어서 당장 시작할 수가 있었고, 유튜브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유튜브 이야기 좀 해볼게요. 제가 무작정 유튜브를 시작했던 이유는 다른 게 없었어요. 그저 내가 살아왔던 이야기들, 내가 대단한 인물은 아니지만은 살아오면서 느끼고 깨달았던 많은 이야기들을 나보다 어린 분들에게 해준다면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리고 내가 해보고 싶은 이야기를 책으로도 내보고 싶다는 생각, 또 그리고 나의 이야기를 강연장에서 해보고 싶다는 생각, 그런 마음에서 유튜브를 정확히 40 되자마자 시작을 했어요. 내 몸이 구준엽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운동 열심히 했듯이, 그러니까 실제로 유튜브를 찍으면서도 나는 100만 유튜버다라고 세뇌하면서 유튜브 했는데, 근데 여기서 큰 위기가 닥칩니다. 아무도 안 봐. 조회수가 100을 넘는 게 없어. 그리고 유튜브 영상에 나오는 나의 모습이 너무 이상해. 그 영상에서 나오는 나의 얼굴과 표정과 목소리는 내가 생각했던 나의 모습이 아닌 거예요. 근데 정말 재미있게도 이런 나의 경험담이 이 책의 2장 메타인지 부분에 정확히 묘사가 되어 있는데, 혹시 자신의 모습을 촬영한 영상이나 목소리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아마 경험이 있는 분들은 처음 자신의 모습과 목소리를 들었을 때 온몸이 오그라들 정도로 낯설고 어색하게 느껴졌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아직 해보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막연히 생각하는 것과 실제의 경험으로 이해하는 것에 큰 차이가 있으니까요. 여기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동안 내가 살면서 스스로 내가 느끼기에는 내 사진이나 혹은 거울 봤을 때는 그래도 괜찮은 얼굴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영상으로 보니까 내가 알고 있던 나의 모습보다 너무 별로라서 쇼크에 빠진 거야. 또 그리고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면서도 너무 올리기 싫은 그 마음 아세요? 자, 내가 알고 있는 나의 모습과 유튜브의 영상에 나오는 나, 이 둘 중에 어느 것이 객관적인 나의 모습이겠어요? 내가 유튜브 영상을 찍고 나서 너무 충격을 받아서 와이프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자기야, 나 이렇게 생겼어? 나 이렇게 말해? 그러니까 완전 자기야. 똑같아. 안 이상해. 그러니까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얻게 된 가장 큰 자산은 유튜브의 수익 그런 게 아니라 이 메타인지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이해를 했고 인식을 했다는 거예요. 이 메타인지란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인식하는 능력인데, 내가 유튜브를 하면서 나에 대한 영상을 찍으면서 그리고 누군가와 인터뷰하는 영상을 찍으면서 나의 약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게 되었어요. 이 발성과 발음이 얼마나 문제가 있었는지 알게 되었고, 이 표정도 정말 가식적이고 부자연스럽고 어색하다는 걸 알게 되었고, 또 그리고 내 인터뷰 영상을 보고 충격이었던 건 제가 처음으로 인터뷰를 한 분이 격투기 선수 명현만님이었는데, 전 정말 정중하게 예의 바르게 찍었는데 이 풀 영상 원본을 보니까 와, 그 상대방의 대화를 듣는 나의 모습이 너무 불량해 보이고 경청하는 느낌이 안 들고 그 속된 말로 싸가지 없어 보이는 느낌? 아니, 이런 정중한 인터뷰에서조차 저런 재수없는 표정이 나오는데 이 평상시에 일상에서 내가 얼마나 많은 오해를 받았을까라고 생각하니까 아찔한 거죠. 그러니까 명현만 선수께서 어떤 농담을 던졌는데 별로 안 웃겼어요. 그래도 전 최대한 예의상 피식 웃어드린 장면이 있는데 그 영상에서는 <laughs> 뭐 이렇게 비웃는 느낌으로 나온 거야. 그 모습을 영상으로 보면서 머릿속에 주마등처럼 지나갔던 장면들이 뭐냐면요. 그동안 학교에서 선배들이든 군대에서 고참이든 직장에서 상사든 나에게 자주 했던 말들. 야, 넌 왜 그렇게 싸가지가 없냐? 왜 눈빛이 그러냐? 유튜브 영상으로 나를 객관적으로 보니까 이젠 그 말들이 이해가 가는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정말 연습을 많이 했었어요. 이 불안정한 발음을 고치기 위해서 입에 볼펜 물고 말하는 연습을 하고, 이 불안정한 발성을 고치기 위해서 복식 호흡 훈련도 매일같이 하고, 그리고 유튜브 화면에서의 어색한 표정과 날카로운 표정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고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했고요. 또 그리고 나의 경험담들을 보다 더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책도 정말 열심히 읽었고 글도 정말 많이 쓰고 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나는 100만 유튜버다라는 마음으로 유튜브를 했고, 100만 유튜버라는 마음으로 자신감 있게 했더니 지금은 100만보다는 훨씬 못 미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규모 있는 채널이 되었고, 제가 나이 50대기 전에 100만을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두 가지의 예를 들어서 설명했는데 정리해서 말하자면 오늘의 가장 중요한 핵심 메시지는 바로 명확한 목적지와 메타인지. 내가 가고자 하는 명확한 목적지. 구준엽의 몸이 되고 싶은 고등학교 1학년생, 이 100만 유튜버가 되고 싶었던 40대 아저씨, 어떤 나이대든 어떤 목표든 명확한 목적지가 있어야만이 지금 내 앞에 부는 바람이 순풍인지 역풍인지 알게 되는데, 근데 만약에 명확한 목적지가 없으면은 지금 내가 어떤 바람이 불어도 혼란스럽고 불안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무언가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하면 할수록 원하는 것과 멀어지는 느낌이라면 이 근본적인 질문을 한번 던져봐야 돼요. 아, 혹시 지금 내가 목적지와 반대 방향으로 열심히 달리고 있는 건 아닌가? 그리고 메타인지, 지금 내가 정확하게 어떤 객관적인 위치에 있느냐, 이것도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객관적인 나의 수준을 알지 못하면 많은 부작용이 생기는데, 자, 만약에 내가 45인데 직장도 변변치 않고 집도 없고 차도 없어. 근데 나는 20대 초반에 예쁜 여자와 결혼하고 싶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몸짱이 되기 위해서는 운동 끝나고 나서 매일매일 옷을 다 벗고 나서 알몸 상태인 나를 전신 거울로 적나라하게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게 메타인지예요. 이렇게 몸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자신의 알몸을 보는 것을 무서워하고 부끄러워합니다. 왜냐면은 몸이 별로인 내 몸에 실망할까봐. 그래도 알몸을 계속 적나라하게 바라봐야 나의 문제점과 단점들을 명확하게 알게 되고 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떤 행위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아, 내가 뱃살이 좀 많이 나왔네. 그러면 당분간 유산소만 집중해야지. 아, 상체 근육은 큰데 하체가 부실하네. 그러면 당분간은 스쿼트만 열심히 해야지. 그런 식으로 매일 메타인지를 통해서 자기 객관화를 해야 하는데, 근데 이걸 안 하는 분들은 쉽고 편한 자기 합리화를 하게 되는 거죠. 몸짱이 되고 싶으면서 밤마다 야식 먹는다든지, 오늘만 맥주 마셔야지, 다음 주부터 운동 나가야지, 그런 식으로 올바른 자기 객관화가 안 돼 있다면요, 계속 이런 식으로 자기 합리화만 택하게 되고, 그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을 의미 없게 낭비하게 되는 최악의 선택이 되는 거라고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이 명확하게 무엇이고 목적지가 어디인지 정확하게 아는 것, 또 그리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 내가 생각하는 나의 모습과 남들이 생각하는 나의 모습에는 항상 차이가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남들이 객관적으로 생각하는 나의 단점을 보완하도록 의식적으로 계속 훈련하고 연습하는 거. 자, 그런 행동들이 나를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나를 어나더 레벨로 만들어줄 수 있는 길입니다.
자, 이 책은 인생에서 고군분투하는 순간이야말로 얼마나 잊을 수 없는 여행의 추억과 같이 회상될 것인지, 또 그리고 나의 마지막 인생에서 아, 나 정말 참 열심히 살았구나, 이 스스로에게 만족하는 삶을 어떻게 하면은 살 수 있게 되는지 너무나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주고 있으니까요. 핵심적인 내용만 메모하고 기억을 해도 여러분의 인생이 보다 더 후회 없는 어나더 레벨이 되지 않을까.